시참 들어가자. 포토 치고 F. 야야야, 어디다 차냐? 안녕하세요, 김배흑입니다. 이야, ZD 포스터 홈채팅 문의 주시면 히플릭 따다. 다음 1대1 받으시나요? QD! 어? 설마? 어, 그렇지? 야야! 야, 뭐하냐, 개씨! ZD! 야! ZD! 아! 손흥민! 비었쥬? 라고 하면서 여기가 더 비었쥬. 스티븐 제라드! 지금이니? 그렇지. 비벼주고 FD! 아, 좋은데요? 오, 야! 야, 씨, 너! 와, 이거 안 되겠다. 절대 뚫을 수가 없으실. 오! 야! 야, 이 자식아! <laughs> 와! 야, 뭐야! 야! 야! <laughs> 아이고, 담가버렸어. 야! 아우. 나와있네? 나와있네! 그렇지! 베컴! 뭐로 해드려요? <laughs> 네, 자신 있으신 걸로 하세요. 1번 스쿼드로 갑시다. 1번 스쿼드. 단축하다가 패스 주고 논스톱 ZD! 이거지. 하지만 침투가 잘 통하니 어쩔 수 없지. CW. 그렇지! 이게 CW야. ZD! 야! FD! <laughs> 주고 FD! 아, 오! 이건 기회야. 논스톱 ZD! 개발렸다. 네, 편집자님 편집해주세요 이거.